숙소의 첫인상은 청소 상태가 아니라 냄새에서 결정됩니다. 오늘은 객실 냄새를 없애는 가장 현실적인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침구 아래 정체 구역 먼지를 비우기. 침대 밑과 매트리스 아래는 공기가 흐르지 않아 묵은 냄새가 가장 쉽게 생기는 곳입니다. 손걸레 한 번만 넣어도 냄새가 확 줄어듭니다. 둘째, 욕실 배수구 트랩 물 보충. 냄새 역류의 80%가 트랩 건조 때문입니다. 체크아웃 후 컵으로 물 한 번만 부어주면 해결됩니다. 셋째, 에어컨은 필터 건식 청소. 물 청소보다 마른 브러쉬나 먼지 청소기로 털어내는 게 곰팡이 냄새를 막는데 더 효과적입니다. 필터는 건조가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넷째, 향보다 무취가 정답. 향 스프레이는 냄새를 덮을 뿐이고 고객은 오히려 무슨 냄새지? 라고 느낍니다. 환기 2분 습기 제거가 가장 강력한 해결책입니다. 객실 냄새 루틴은 어렵지 않습니다. 정체된 구역을 비우고 수분을 없애고 트랩을 채우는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객실 첫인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